오늘 함께 하실 소태산 대종사님의 법문은 대종경 요훈품 17장입니다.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모든 것을 구하는 때 도가 있건만은 범부는 도가 없이 구함으로 구하면 구할수록 멀어지고 불보살은 도로써 구함으로 아쉽게 구하지 아니하여도 자연히 돌아오는 이치가 있나니라. 법문에 의하면 범부는 도가 없이 구하고 불보살은 도로써 구한다고 했습니다. 도로써 구했을 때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. 도란 무엇일까요? 너무나 큰 물음인데요. 그러나 그 답은 매우 간단할 수 있습니다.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는 그 도를 둥그런 일원상으로 표현해 주셨고 그 도를 일원대도라 말씀해 주셨습니다. 도를 다른 종교에서는 하느님, 청정법신불, 무극, 태극 등으로 말하고 있죠. 대종사님의 깨달음의 경지에서 바라본 도는 모든 부처님과 성인들이 깨달은 도, 즉 진리는 같다고 말씀하십니다. 이를 제불재성의 시민이라고 하죠. 도는 크게 본원적 도와 방법적 도가 있습니다. 본원적 도는 진리 그 자체를 말하고 방법적 도는 그 도에 이르는 길, 방법, 수단을 말합니다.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깨달으신 도는 일원대도입니다. 그 도를 대종경 서품 1장에서는 불생불멸의 도와 인과보응의 도로 말씀하셨고, 이를 교리적으로는 인생의 요도 사은사요와 공부의 요도 삼학팔조로 밝히셨습니다. 본원적 도가 일원상의 진리, 즉 불생불멸의 도와 인과보응의 도라면 방법적 도는 사은사요 삼학팔조가 됩니다. 도로서 구한다는 것은 우리 원불교 교법으로 구한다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말은 우리 교법이 적용되면 세상에 구하지 못할 것이 없다는 뜻이 됩니다.